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마지막 절까지 찾으셔서 한 절씩 교독해서 하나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십오 절부터입니다. 백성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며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 삼십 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아모스요, 그 위는 나훔이요, 그 위는 에슬리요, 그 위는 낙개요, 그 위는 요아난이요, 그 위는 레사요, 그 위는 스룹바벨이요, 그 위는 스알디엘이요, 그 위는 네리요, 그 위는 예수요, 그 위는 엘리에서요, 그 위는 요람이요, 그 위는 맛닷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멜레아요, 그 위는 멘나요, 그 위는 맛다디아 맛다다요, 그 위는 나단이요, 그 위는 다윗이요, 그 위는 아미나답이요, 그 위는 아히요, 그 위는 헤스론이요, 그 위는 베레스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스룩이요, 그 위는 르우요, 그 위는 벨렉이요, 그 위는 헤버요, 그 위는 살라요, 그 위는 므두셀라요, 그 위는 에녹이요, 그 위는 야렛이요, 그 위는 마할랄렐이요, 그 위는 가이난이요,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을 기대하며 오늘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으로 이 아침 시간 주의 자녀들이 나아옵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의 영혼을 회복시키시고 힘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주의 성령께서 이 시간 함께 하시고 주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빛이 되고 또 우리를 이끄는 등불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혼을 다시 한번 소생시키시고 우리 속에서 끊이지 않는 생수로 우리 영혼을 회복시키는 은혜의 말씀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말씀 붙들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말씀대로 걸어가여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형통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오늘 이 아침 시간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저희가 계속해서 이제 누가복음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누가는 먼저 우리 가운데 일어난 일에 대하여서 자세히 살펴서 기록하겠다. 우리 가운데 일어난 일이라고 말합니다. 누가가 기록하는 이 모든 내용은 일어난 일이, 누가가 만들어낸 일이 아니고 그냥 누가가 소망하는 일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서 누가만이 아니라 우리 초대교회 모든 성도들 그 역사 가운데 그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일어난 일, 역사적인 사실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는 자에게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데오빌로에게 그리고 교회에게 이 내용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누가복음은 그러므로 우리가 읽고 묵상하면서 우리 가운데 일어난 일, 그 당시에 일어난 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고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떤 일을 가르치셨는지 그것을 우리가 더 확실하게 믿고 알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누가복음을 읽을 때마다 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더 우리가 알아가고 우리가 아는 그 일에 더 확실하게 우리가 함께 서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이 예수 사역, 세례 요한의 사역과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소개하고 예수님의 세례를 받으시고 그 예수님이 누구신지 누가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족보의 기록이 나옵니다. 아, 세례 요한이 먼저 하나님의 아, 보내신 메시아인가 할 정도로 세례 요한의 사역은 굉장히 아, 인기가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를 굉장히 위대한 선지자, 그것을 넘어서서 메시아라 할 정도로 세례 요한의 유명세라고 할까요? 세례 요한의 인기가 있었습니다. 십오 절 말씀 보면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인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메시아인가. 많은 사람들이 요한을 따랐습니다. 요한은 어릴 때부터 성령이 충만했고 광야에 가서 주의 길을 준비하면서 광야의 영성을 가지고 그렇게 아주 어려서부터 선지자로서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벌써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기 전부터 요한은 아, 그렇게 많은 제자들이 그에게 따랐고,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군인들도 오고 또 어, 여러 많은 사람들이 세리들도 오면서 그의 사역에 많은 어, 어, 사람들이 어, 관심을 가지고 찾아오고 또 변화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뭐 해야 합니까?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아, 세례 요한이 아주 강력하게 말하고, 또 그 당시에 있던 불의한 정치 지도자들, 부도덕한 그런 정치 권력에 대해서도, 또 예루살렘을 장악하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에 대해서도 아주 신랄하게 선지자적인 목소리로 어, 그들을 책망하고, 그렇게 하다가 이제 헤롯의 아내, 새로 맞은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감옥에까지 들어가는 굉장한 사역을 했던 사람이고, 유대 역사에도 이 세례 요한의 사역들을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입니다. 굉장히 카리스마도 있고 메시지도 굉장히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를 찾아 나온 사람들에게 독사의 자식들하고 아주 책망할 정도로, 그 책망에 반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앞에 엎드리며 회개의 자리로 나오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마 처음에는 예수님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따랐을 거고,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보다 훨씬 세례 요한이 더 많이 알려진, 그 당시에 세례 요한 하면 누구나 다 알 수 있을 정도로 이미 선지자로서 그런 사역하고 있었고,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그 세례 요한의 사역에서 세례를 받은, 그냥 역사적으로 인간적으로 보면 세례 요한의 사역의 한 분파죠. 거기 세례를 받고 시작했던 분이 이제 결국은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사역을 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세례 요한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훨씬 더 인기가 있었고 훨씬 능력도 있었습니다. 사역의 성공도 경험했습니다. 그러면 보통 사람들은 자기가 굉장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인식하고 자기가 잘난 것처럼 우리가 그 자기의 사역 성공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오늘 본문뿐만이 아니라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있는 내용, 또 요한복음에 있는 내용도 우리가 살펴보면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은 한결같이 그의 사명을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길, 주님의 길, 하나님의 길을 준비하는 그 사역에 자기 인생을 다 바칩니다. 사람들이 그가 선지자입니까? 당신이 메시아입니까? 우리가 당신을 따라서 메시아의 나라를 세워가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세례 요한을 자꾸 부추기고 그를 정말 높이고 그를 따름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그냥 소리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에게 소개하는 일로 그는 그의 사명을 분명하게 이해합니다. 예수님께 가는 사람이 이제 점점 많아지고 자기의 사역은 점점 줄어들 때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고 제자들에게 말하고, 그의 제자들에게도 예수님 소개해 주므로 그의 제자들을 예수님께로 또 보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예수님과 비교하면 예수님은 주의 길을 준비한다고 했으니까 예수님이 바로 그가 섬기는 하나님과 동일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가 인정하고, 또 그는 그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신발끈 풀기도 감당하지 못한다고 하는 것은 보통 신을 풀어주고 발을 씻겨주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듯이 종이, 종들이 하는 일이죠. 종이 하는 그 일도 예수님이 너무너무 위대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영광스러운 분이시기 때문에 자기는 그 신발끈 푸는 것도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라고 자기를 고백합니다. 립 서비스가 아니고 복음서는 이것이 세례 요한의 진심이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렇게 세례 요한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그 사명을 온전하게 감당했습니다. 그 일로 인하여서 예수님은 이 땅에서 여인들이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이 가장 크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무엇을 증거하고 누구를 증거하고 있습니까? 우리 힘이 없을 때는 예수님을 의지하고, 잘 되지 않을 때는 나를 도와주십시오 하고 하나님만 바라본다고 하면서 우리가 가진 것이 있고 우리가 성공을 하고 인기를 누리고 우리가 뭔가 좀 할 수 있는 정도로 되면 우리 마음이 내가 했던 것, 나의 성공, 나의 업적을 더 많이 의지하고 내가 가진 것을 의지하고 나의 영향력을 의지하고 그렇게 자신을 내세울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목회라는 목회자들도 그런 유혹에 많이 빠지고 성도들도 그런 유혹에 많이 빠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도 성공하고 출세하고 인기를 얻으면 그게 마치 자기 건 것처럼 생각하고 그것에 집착해서 자기 초심을 잊어버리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그렇게 세례 요한은 그렇게 자기 성공에 도취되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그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신실한, 감옥에 갇힐 때까지 그렇게 감당하는 분이었고, 감옥에 있으면서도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더 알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바울도 그랬고 사도들도 그랬고 그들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의 부활을, 그의 권능을 더 알기를 원하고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드러나도록 내 속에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사도 바울은 자기가 거꾸로 뜨림을 당해도 넘어지지 않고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자로 그렇게 평생을 살아갔습니다. 이것이 제자들의 길이 아닌가 생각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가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으로, 우리는 우리의 잘남, 우리가 가진 것, 우리의 부유함, 우리의 성공을 전하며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때로는 부족하고 연약하더라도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의 소망이 되시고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나 같은 자를 살리신, 세례 요한이 증거한 것보다 한 것처럼 나보다 능력 많으신 그분, 그분을 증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세례 요한의 정말 예수님만 증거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지만 동시에 이 위대한 선지자인, 이 능력 있는 선지자인 세례 요한이 신발끈 풀기도 감당할 수 없다고 고백하며 소개한 예수님은 누구신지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수님 지금 아무 갈릴리 나사렛에서 온 촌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무도 알지 못한 듣보잡, 그리고 지금 세례 요한의 사역에 와서 세례를 받고 계신 분, 그런 분이신데 세례 요한이 그 앞에 감히 신발끈도 풀지 못하는 사람으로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그런 예수님이시라는 거죠. 능력 많으신 분, 나보다 능력 많으신 분, 세례 요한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능력을 가지신 분, 그렇게 세례 요한의 신앙과 그의 사명과 함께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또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세례 요한은 그는 물로 세례를 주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세례는 우리의 회개의 세례입니다. 그러니까 회개하는, 몸을 씻어서 깨끗하게 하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씻겨져서 하나님 앞으로 다시 모든 죄의 소욕에서 많이 사람들을 갑질하고 남의 것 뺏은 거 있으면 갚아주겠다는 결심을 세례로서, 그러니까 물로 씻음으로써 정결하게 하는 의식을 통하여서 이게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그렇게 하도록 하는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세례는 그런 세례를 넘어서서 불과 성령으로 예수님은 세례를 주시는 분이라고 세례 요한은 소개합니다. 불과 성령은 구약 성경의 우리 모든 그 선지서를 보면 불과 성령은 하나님의 심판의 상징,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는 불로 임하셔서 우리를 다 태워서 모든 부정한 것들은 태운 심판이시고, 그리고 정결한 것들은 부정한 것을 태워 없앰으로 더 정결하게 만들어내시는, 그러니까 심판과 함께 정화의 상징이 불입니다. 마지막 심판 때에 가실 때 알곡과 쭉정이를 고를 때 골라내고 알곡은 곡간으로 들어가지만 쭉정이는 불에 태우는 마지막 심판의 상징이면서 동시에 또 하나님의 백성을 정화해서 새롭게 하는 상징이고, 성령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다시 회복시키는 일을 하시는데, 이 예수님이 하시는 사역은 단순히 외적인 우리의 회개의 상징으로 그냥 물로 씻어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물로 씻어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았다고 하는 그 표현을 실제로 이루시는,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할례를 행하시고 저와 여러분의 죄를 실제로 제어하시며 하나님 앞으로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을 하시는 분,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바로 다시 오실 하나님, 예수님이 바로 마지막 심판주로 오실 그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유명하고 아무리 똑똑하더라도 신과 비교할 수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어떻게 사람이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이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데 동물과 사람을 비교할 때도 동물과 비교할 수 없는 사람은 존재, 그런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보다 창조물인 사람, 사람과 동물은 같이 피조물인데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사람의 차이는 그보다 훨씬 큰 차이겠죠. 그런 요, 요 세례 요한은 그 예수님이 그러신 분이다라고 저와 여러분에게 소개하며, 그 예수님이 바로 세례를 받으러 오셨지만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성령이 그 위에 임하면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고 소리가 있었다고 하면서 바로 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아들이시고 바로 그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메시아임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이 예수님이 마지막 때의 알곡과 쭉정이를 구분하시는 마지막 심판주로 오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세례 요한도 신발 끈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는, 세례 요한보다 훨씬 능력이 많으신 이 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사람이 알기로는 그렇게 설명해 갑니다. 사람이 알기로는 요셉의 아들인데, 그러나 실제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우리에게 소개해 주시면서 이 족보를 이곳에 연결시켜 주십니다. 그렇게 세례 요한이 전하시는 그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능력 많으신 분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모든 구원을 이루어 주신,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 심판하시고 이 땅을 모든 것을 우리의 원수들을 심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 가실 그분임을 오늘도 소망하며 걸어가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다는, 세례를 받으셨다. 이십일 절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말씀드렸듯이 오늘 본문 바로 전에 나오지만 요한의 세례는 죄의 용서함을 받는 회개의 상징의 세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신데 성경 분명하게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예수님이 이곳에 나와서 그곳에 무릎 꿇고 물에 들어갔다 나오면서 세례를 받아야 할 필요가 없으신 분이신데 세례를 받으러 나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왜 세례를 받으셨나?
대부분의 학자들은 말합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도 동시에 완전한 인간으로 오셔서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죄인된 인간들과 동일한 위치에서 어린 아이로 태어나시면서 그렇게 율법 가운데 살아가시고 율법을 지키며 살아가시고 율법의 모든 짐을 대신 지시는 그런 온전한 인간으로 우리의 위치에 그대로 함께 걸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말합니다. 또 한 가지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것은 예수님이 세례 받으시기 위해서 물속에 들어가셨다가 다시 나오시고 성령이 그 위에 임하시고 하나님이 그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나의 기뻐하는 자라라고 선포하시면서 그를 다시 세워주시는 것이 앞으로 예수님이 당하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를 높이 드셔서 모든 만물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실 것을 상징적으로 예수님이 세례를 통해서 보여주신다라고 해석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세례를 당신이 당하는 고난으로 표현하실 때가 있습니다. 요한과 야고보가 예수님 좌우편에 우리를 앉혀주십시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면서 너희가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겠느냐라고 질문하십니다. 내가 받는 세례라고 할 때 그 세례는 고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그 고난을 세례로 표현합니다. 그리고 바울 사도도 우리가 세례 받는 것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의 부활에 함께 참여하는 것. 우리가 물에 담그는 것이 이제 밥티조, 세례, 이렇게 물에 담궜다 나오는 것. 이제 우리 교회에서는 이제 교회 안에서 예배 가운데 세례를 베풀기 위해서 우리 물에 잠글 그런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우리 이제 물을 물을 뿌리죠. 어쨌든 세례라고 하는 단어는 물에 들어갔다 나오는데, 그래서 들어가는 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 다음에 다시 물에서 나올 때는 예수님과 함께 부활했음을, 그 부활에 참여한 자가 되었음을 이 세례가 상징한다. 그렇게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승천하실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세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세례를 받고 다시 올라오시면서 우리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아들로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 길을 걸어가셨다는 거죠. 온전한 인간으로 우리가 걸어가야 될 모든 것, 우리가 당해야 될 모든 저주, 십자가에서 당신이 친히 지시고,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분, 우리가 당해야 될 모든 연약함, 우리가 당해야 될 모든 시험들, 모든 고난들을 예수님이 미리 친히 담당하셨기 때문에 그 백성들을, 그에게 오는 사람들을 능히 도울 수 있는 분이라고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세례를 받으시고 우리와 동일하게 자신을 낮추셔서 하나님의 아들이, 누가복음 처음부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표현하는데 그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면서 어린 아이부터 키와 지혜가 자라가는 성장의 과정을 거쳐갑니다. 하나님이신데, 모든 지혜를 가지고 있는 온전한 하나님이신데 그런 인간의 제한된 그 성장 과정을 친히 다 겪으시고 그리고 그 부모를 섬기시고 오늘 많은 사람들이 다 마땅히 해야 되는 것처럼 그 세례를 받는 길도 걸어가시고 우리가 당해야 될 모든 고난에 직접 참여하시고 우리가 받아야 될 그 저주를 대신 지심으로 우리의 구주가 되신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세상 어떤 것보다 더 존귀하신 분, 그리고 이 세상의 어떤 권세보다 더 뛰어난, 더 능력 많으신 분, 세례 요한보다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능력을 가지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다시 한번 의지하고 이 땅을 걸어가는 동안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의 선하심, 그의 인자하심, 그의 능력, 그 안에 있는 소망을 우리가 전하는 사람으로, 우리가 전하는 교회로 우리가 함께 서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